안녕하세요. 오늘은 별무리 공작소와 함께 지브리를 해봅시다. 지브리를 시작하기 전에 두 명 또는 세 명이 한 팀을 만듭니다. 먼저 놀이 방법을 알아볼까요? 지브리는 주어진 상황을 표현하는 즉흥극과 거의 비슷합니다.
어이구, 오늘은 폐지가 좀 무겁네.
할아버지, 제가 밀어드릴게요. <laughs>
그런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. 말은 무조건 지브리라고만 해야 합니다. 규칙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. 입으로 내는 소리는 오직 지브리만 가능합니다.
지브리 쪼르르르르르르
쪼르르, 성큼성큼 같은 의성어, 의태어도 안 됩니다. 한 글자 또는 두 글자를 말하기 위해 지 또는 지브라고 말하는 것도 안 됩니다.
지 삐삐
지브리 지브리.
지브 삐삐
그럼 이제 지브리를 시작해볼까요? 한 팀이 앞으로 나와서 선생님이 준비한 상황을 봅니다. 상황을 다 읽었다면 바로 즉흥극으로 들어갑니다.
지브리.
이때 상황을 읽고 조금 어려울 것 같다면 팀에서 잠깐 역할을 정하고 시작해도 좋습니다.
내가 할아버지 할게.
아, 그럼 내가 학생 할게.
그런데 하다 보면 말을 하는 걸 잊어버리기도 합니다. 지브리라는 말을 잘 활용해 볼까요?
지브리 지브리.
그리고 지브리라고만 말하는 게 지겹다면 별무리, 무기질 같은 다른 세 글자로 바꿔도 좋습니다.
별무리 별무리 별무리.
별무리? 별무리 별무리.
그럼 이제 지브리를 해볼까요?